두 분 의원님들의 한 분 한 분의 권익위가 부동산과 관련해서 어, 수사기관에 이 추가 조사를 의뢰한 어, 열두 분 중 두 분 어, 비례대표 의원님에 대한 어, 비생, 비상징계안을 어, 결정을 했는데요. 어, 한 분 한 분 의원님들을 다 지켜드려야 되는데 어, 지켜드리지 못하는 어, 상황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또 그, 그분들의 이, 어, 사정이 이를테면 어, 어, 결정하는 게 어려워서 어, 이 최고위원회의 결정으로 이후 회의는 비공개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네네.
기본적으로 국회의원이 하는 말은 공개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좋다는 말씀을 한 번 더 보충 말씀드리는 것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말씀.
지금 어디 나가신 길인가요?
아니요, 제 일하러 가야죠.
아, 계속 안 계시고요?
말, 오늘 말씀하셨어요,
네, 지금 저 하고 나오는 길입니다.
좀 어떤 취지로 말씀하셨어요?
어, 현명한 어, 결정을 부탁을 드렸고요. 그리고 어쨌든 저는 이제 어, 또 의정 활동을 통해서 어, 열심히 국민들의 뜻이 어, 무엇인지 또 정치 속에서 실현하고 그렇게 활동해야죠. 네.
현명한 결정이라는 건 좀 의원님께서 억울함을 좀 해소하셨다는.
아, 뭐 충분히 소명을 했고요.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떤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소명해 주셨는지.
제가 이미 다 밝혔고요. 저희 의원실 페이지를 통해서도 밝혔기 때문에 그건 그렇게 어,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과를
잠깐만요. 오, 나를 밀지 말고, 나를 밀지 말고. 예. 불편하시잖아요, 동료 의원님들. 네.
오늘
의원님 혹시 아까 어떤 말씀 하셨나요?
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의원님 혹시 아까 어떤 식으로 좀 소명을 하셨습니까?
좀 지나가면 안 될까요?
혹시 어떤 소명을 오늘 하셨는지?
제가 그 발언한 거 올릴 테니까 그거 보시면 된다고.
충분히 소명이 됐다고 보세요?